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1인 방송 최익규 룸입니다. 제 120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120회는 짝수했으니까 노래 부르기 코너가 되겠습니다. 팬데믹, 포스트 코로나 시대, 유례없는 온 세계의 위기입니다. 그러나 코로나19가 포노사피엔스 문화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핸드폰의 그 유형의 시간이죠. 인간들의 세계죠. 그러니까 호모사피엔스가 아니고 폰으로 만드는 포노사피엔스 문화시대입니다. 이것은 강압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적극적으로 촉진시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싫다고 해도 옵니다. 동학개미운동도 팬데믹을 이기는 하나의 기회입니다. 목이 조이는 것이 아니고 더 나은 시대로 인류를 하늘아버지의 지극하고 위대하신 사랑으로서 인류가 만나야 할 새로운 세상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해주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120회 노래 부르기는 모전여전입니다. 제목이 다리미서 주워왔다고 했었네. 손맛이 뛰어난 모녀의 유전자 이어짐입니다. 어느 한 구석 닮은 데가 없었던 엄마와 딸이 뒤늦게 알게 된 손맛 솜씨의 닮은 꼴.
나는 죽어서 이 세상에서 사라져도 나의 일부가 남아서 이 세상에서 살고 있으니, 이 나의 일부인 자손은 계속 낳고 낳고 이어진 것이니 일종의 영생이 아닐까요? 뿐만 아니라 좀 과장해서 나의 부활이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주의 신비, 1.1획도 어긋남이 없이 돌아가고 있는 우주의 질서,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는 나의 머리로서 극히 일부인 영생과 부활, 생명의 어게인을 이해한다면 현재 우주의 신비, 우주의 질서를 문일지십으로 한 가지를 들어서 10가지를 깨치는 것으로 연결시킨다면, 극히 일부의 내용을 확대해서 믿는다면 지나친 망상일까요? 달이 미서 주워왔다고 경기민요 노들강변을 어레인지해서 곡을 붙였습니다.
제120회 모전여전.
달이 미서 주워서 왔다고 했었네. 닮은 구석 하나 없는 모녀, 놀림받던 막내딸 뒤늦게 엄마 손맛이랑 속배 닮은 것을 알게 되었네. 헐수절수 유전자 개인 동기 동기 등등 모전여전 둥둥 손 맞춰서 화둥둥 지화자 둥둥 유명식 단개업하였도다. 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120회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